이제 예배 드릴까요? 예배 드리죠. 예배 드리죠. 자리로, 자리로 가세요. 예배 드릴까요? 오늘 자리 뽑았나요? 자리? 자리 뽑았나요?
저도
네, 물을 한 잔씩 먹어요. 자, 성경책 다 읽고.
왠지 요한복음 십사 장일 것 같아.
아닌데, 아닌데요. 자, 오늘 삼월 이십육일 수원교회 유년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직 다 안 뽑았어요.
예?
다 안 뽑았어요. 아직 안 뽑았어요.
뽑았잖아요, 저 자리.
아니, 지금 지금 아무데나 안 거예요.
자리 뽑았는데요. 자리 뽑았.
근데 제 마음대로 자리예요.
그래요. 차, 찬양 불러볼게요.
저도 그냥 여기 앉아 오빠도 여기.
지금부터 내가 해주는 얘기 들어주겠니?
지금부터 내가
믿어주겠니?
옛날 어느 나라에 함께 살았던 왕자와 왕의 이야기.
옛날 어느 나라에 함께 살았던 왕자와 왕의 이야기.
뭔가 그 나라에는
언제부턴가 그 나라에는 몹쓸 병이 돌고 있었대.
있었대.
사랑과 용서보다 미움과 싸움이 커져만 가네.
사랑과 용서보다 미움과 싸움이 커져만 가네.
그 왕은 고민했었나봐.
왕은 고민했었나봐.
그 병을 고칠 수 있는 이는
그 병을 고칠 수 있는 이는 하나뿐인 왕자뿐이었는데
하나뿐인 왕자뿐이었는데 그걸 모르는 어리석은 백성이 왕자님을 해치게 될 것을 알았던 거야.
그걸 모르는 어리석은 백성 왕자님을 알았던 거야.
그때 왕자님이 말했대.
왕자님이 말했대.
사랑하는 저들을 위해서 제 영혼을 아버지께 드려요.
사랑하는 저들을 위해서 제 영혼을 아버지께 드려요. 당신의 사랑, 위대하신 사랑을 전하러 그 어디든 맨발로 찾아갈게요.
당신의 사랑, 그 위대하신 사랑을 전하러 그 어디든 맨발로 찾아갈게요.
사랑을 나눠줄게요.
사랑을 나눠줄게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주신 말씀입니다. 또! 오, 아니에요. 안 돼, 안 돼. 아.
추운 곳에서 어두운 곳에서 매일 사랑을 가르쳤대.
세상 어두운 곳에서 저때
항상 기뻐하라고 기도하며 감사하며 살라고.
항상 기뻐하라 기도하며 감사하라고.
그러던 어느 날이었지.
그러던
어리석은 백성들이 그만 왕자님을 해치고야만 거야.
어리석은 백성들이 그만 거야.
하늘도 울고 세상도 울었지만 왕자님은 기도했대.
울었지만 왕자님은 기도했대 저들을 용서하라고.
저들을 용서하라고. 그제서야 모두 알았지. 우릴 위해 이곳에 오신 걸, 우릴 위해 눈물 흘리셨단 걸.
걸 그분의 사랑
그분의 사랑, 그 위대하신 사랑을 배우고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렸는데 또 시간은 점점 흐르고 그 기억은 멀어져 가면서
위대하신 사랑을 배우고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렸는데 시간은 점점 흐르고 기억은 멀어져 가면서
우리들은 다시 잊어가나 봐.
나
그분의 사랑, 그 위대하신 사랑을 우리는 언제까지나 항상 기억해야 해. 가슴에 새겨둬야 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이야기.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이야기. 아멘. 우리 항상 주님을 <clears throat> 마음속에 기억하며 항상 마음에 새깁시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우리 유년부를 위해서 전내가 선생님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예배에 아이들이 안전하게 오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과 함께하며 믿음을 가지고 자라게 되며 유년부 친구들이 지혜롭고 자비롭게 살아가며 아이들이 사랑과 이해를 가지고 모든 사람을 대하며 올바른 선택을 하며 미래를 위해 꿈을 꿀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다음 한 주도 아이들과 함께 해주시길 빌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주님께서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다시 찾아볼까요? 누가복음, 마태, 마가, 누가
세우는 세울까? 응.
신약성서 앞쪽에 있습니다.
어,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 사십삼 절.
와, 시우 금방 찾는다.
음,
시우야, 금방 찾아.
금방 찾네.
그치?
오, 엄청 빨리 찾는데?
와, 야, 우리 저기 누구야?
와! 대박.
어? 재원이는 딱 한 번 보고 찾는 거야? 최고. 어, 재원이 최고.
최고.
야, 성경 찾기 되게 잘하겠는데.
이야, 다들 찾았나요? 잘 찾았나요? 다들?
네.
그래요. 그러면 우리 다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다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옵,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아멘.
예수님은 다 알고 계셨다.
찾았다.
<clears throat> 네, 오늘의 핵심 말씀도 오늘 예수님은 다 알고 계셨다입니다.
찾았다. 끝인데.
어, 전도사님 이번에도 그림을 그려왔어요. 네. 그러면 네? 뭐, 예.
실력이 많이 늘고 있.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 완전히 늘었어요.
네. 네, 일단, 일단, 네, 알겠습니다.
아,
네, 그럼 시작할게요.
아,
어, 예수님은 군대, 군인들에게 끌려가 대사장에게로 갔어요. 베드로는 그 뒤를 따라갔습니다. 저번 말씀 때 예수님 끌려가신 거 기억하, 기억하나요, 여러분?
그런데 어떤 사람들의 길을
오, 오, 잘 기억하네요.
와우, 오,
제니치 다른
맞아요.
어허.
아이고. 베드로는 그 뒤를 따라갔습니다. 여기 칼 쥐고 있는 이제 베드로 따라갔죠. 근데 성소 입구에 들어가려 했는데 군인들이 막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베드로는 일단 다른 곳으로 가서 몸을 피하러 갔어요. 뒤뜰로 몸을 옮겼죠. 거기서 사람들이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아 있었습니다. 그러자 거기에 있던 어떤 한 여인이 베드로의 얼굴을 보고 베드로의 정체를 눈치, 눈치챘어요. 이 사람 예수의 제자 베드로 아닙니까? 그러자 베드로는 흠칫하며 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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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드로라뇨?
이 이
예수는 또 누굽니까? 하며 얼버무렸어요. 그러자 옆에 있던 남자가 똑같은 표정을 하면서 이 사람 베드로가 맞는 것 같은데 예수의 제자 베드로.
고구마 고구마입니다.
그러자 예수 베드로는 식은땀을 흘리며 어, 나, 나는 베드로가 아닌데요? 예수라니 저는 처음 듣는 사람이네요. 그런 사람 모릅니다. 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의 눈초리를 피하며 어떻게든 상황을 넘긴 베드로는 안심했어요.
지금 하나씩 보고 있다.
그래서 한 시간 뒤에 군인 한 명이 뒤뜰에 오더니 베드로의 얼굴을 보고 어? 넌 전에 봤던 예수의 제자 베드로가 아닌가? 이 녀석 내 동료의 귀를 자르고도 무사할 줄 알아? 하며 베드로에게 위협을 가했습니다. 야, 펑!
아니, 이거는 원펀맨이야? 우리 우리요.
다행히 베드로는 귀가 잘리지가 않았어요. 겁만 준 거죠.
응 아니야? 응 아니네.
어, 그래서 베드로는 엄청난 공포심에 이제
이건 어떻게 아니야?
이거, 이거 창이에요, 창. 창이에요. 네. 베드로는 네, 나, 나는 베드로가 아니요. 예수라니. 그런 사람은 듣도 보지도 못했어. 나는 예수의 제자가 아니요. 내가 만약 예수와 아는 사이라면 난 천벌을 받을 것이오. 근데 베드로가 이 말을 끝내자마자 꽃기호 하고 닭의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벌써 세 번이 끝났다고?
배신하는 것 같아요.
그때 베드로는 문득 떠올렸어요. 이때 예수님이 예언하신 말씀을 떠올렸죠. 너는 내일 아침 해가 뜨기 전까지 나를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할 것이다. 그러자 베드로가 말했죠. 무슨 소리십니까, 예수님? 모든 사람들이 주님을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습니다. 하며 맹세의 말을 했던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세 번 모른다고 부인을 하였습니다. 그 사실에 베드로는 예수님께 엄청난 미안함과 죄송한 마음이 들어 울음이 터져나와 목이 터져라 대성통곡을 하였습니다.
아까 전에 이렇게 고른
예수님은 그 상황을 모두 알고 계셨고 그 상황을 모두 보셨습니다.
아니,
베드로는 이후 고향인 갈릴레아 호숫가로 돌아가 다시 어부 노릇을 하였습니다.
아마 선생님
새벽에 성소에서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과 함께 회의하여 예수님을 제오 대 총독인 본디오 빌라도에게 끌고 갔어요. 빌라도가 예수님께 물었어요.
아닌 것 같은데.
예수, 너가 정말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있잖아요, 선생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너의 말이 맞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예수님을 고발하였습니다.
저 이거 아직도 아닌 것 같은데요?
제, 제, 제가 그런 거예요.
위에 있는 사람은 위에 있는 사람이 뭐 비교가
제가 말할 때는 선생님 말하면 좋겠어. 전도사님이 얘기하시면 설명하는 거예요.
어, 재원이.
그 저기 지금 왕관이 쓰고 있는 그 왕자가 지금 그, 그 하나님 지금 데려온 거 아니에요?
예?
그 왕자가 지금 하나님 병자들 아니야. 하나님을 데려온 거 아니야?
여기가 왕관 쓰고 있는 게 그때 왕 본디오 빌라도입니다.
하나님이 아니야. 하나님이
예.
몰라.
예. 그래서 빌라도가 예수님께 물어봤어요. 어, 아무 대답도 없느냐? 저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죽이겠다고 고발하는가 봐라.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않으셨어요. 빌라도가 예수님의 행동을 보고 놀란 눈치를 보였죠. 빌라도는 예수님을 전혀 사형시키고 싶은 마음은 없었습니다. 어떻게든 사형당하지 않게 하려고 애를 썼어요. 그런데 빌라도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제안을 하나 하게 됩니다. 명절이 되면 백성들이 요구하는 대로 죄수 중 한 명을 풀어주게 되는데 그 죄수가 바로 사람을, 사람들을 죽인 죄로 체포되었던 바라바라고 하는 살인마를 데리고 옵니다. 빌라도가 말하죠. <clears throat> 이 살인마 바라바와 유대인의 왕 예수 중 누구를 풀어줬으면 좋겠냐 하자 대제사장들이 바라바를 풀어주십시오 하고 대답합니다. 빌라도는 당황스러웠어요.
너희는 유대인들, 유대인의 왕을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그러자 대제사장들이 소리 지르며 말했습니다. 그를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여 주소서. 빌라도는 그거 안 된다. 이 자가 무슨 악한 일을 저질렀기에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냐? 십자가형은 로마 제국 시대에 존재했던 악명 높은 최고형이었어요. 엄청나게 견디기 힘든 고통을 긴 시간 동안 겪게 하는 형벌이었죠. 빌라도는 내가 보기에 그는 너희가 말하는 죄에 해당하는 죄가 없다. 십자가형에는 처하지 않겠고 채찍질로 때리겠노라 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보지 않고 그저 사기꾼으로 보는.
이렇게 십자가에 그리고
네. 그래서 예수님은 재판에서 첫 번째 재판에서 이렇게 어, 채찍질을 이제 당하겠노라고 이렇게 빌라도가 말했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고요. <clears throat> 네. 어, 예수님은 베드로가 부인할 것을 아셨습니다. 유다가 배신할 것도 아셨고요. 근데 이렇게 아시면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렇게 군인들에게 끌려가신 것, 우리는 그것을 기억합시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고요.
선생님, 여기 보고 일 지원이가 나오면 좋겠어요.
네. 네.
그래서 거기 아니 거기 거기에 숫자가 없어.
그래. 그래. 봉헌기도로 임시호 어린이가 나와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우리 작은 손을 모아 예물을 드려요. 우리 마음 정성을 모아 주님께 기쁘게 드려요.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예물을 드려요. 우리 마음 정성을 모아 주님께 기쁘게 드려요. 이제 어린이가 헌금 기도 해주시겠습니다.
은혜에 너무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이 헌, 헌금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일이 귀하고 아름답게 사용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번 주에도 언제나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예수님의, 예수님의 제자로 살게, 살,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삼월 이십육일 수원교회 유년부 광고입니다. 함께 예배드리는 유년부 친구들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진짜 따뜻하네요. 네. 한 저번 주가, <laughs> 저저번 주가 좀, 조금 쌀쌀했는데, 네, 드디어 따뜻한 봄이었습니다.
왕자였어요?
어느,
유치원에 기다렸어.
맞아, 맞아.
어느 지역은 벚꽃이 폈다고 하네요.
어, 벌써?
네, 밑에 지역은 벌써 벚꽃이 폈다고 하네요.
어, 정말.
이런 따뜻한 날에 여러분 가족들과 함께 어, <clears throat> 나들이나 그렇게 소풍을 가서 좋은 추억을 쌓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사순절 다섯째 주일입니다. 우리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항상 기억하고 마음에 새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예배위원입니다. 기도로 박재은 선생님이고 봉헌 기도는 이재호 어린이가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 주님이 주신 말씀, 말씀을 주기도문 함께 하도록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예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전도사님, 저희 이제 오늘까지 만화 보나요?
네.
네. 이게 마지막인가요?
네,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얘들아, 얘들아, 만화 보는 거 오늘 이제 마지막이래.
왜요?
마지막이래.
What?
어.
What?
전도사님 오 주에, 오 주에 걸쳐서 그렇게 계획을 했어요.
어, 몇 주 동안 갔다가 어, 이제 오늘 마지막이래. 시호야, 어? 뜯어졌어?